이, 이것도 누가 이렇게 바다에 이렇게 쓰레기를 버려가지고 말이야. 뭐야 이거. 탐험하러 나섰다가 갑자기 바다의 청소부가 됐는데, 처음에는 얘들이 참 귀염귀염했던 그런 캐릭터들이었는데 지금은 이거 완전히 바다의 쓰레기급이잖아 이거. 누군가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나도 답을 해주자. 간다. 다시 온다. 한 번만 더 박치기 하면 죽여버린다. 그래, 가. 조용히 가. 그래, 조용히 가. 이 빨간 물고기는 너는 못 먹지? 너라도 먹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빨갛게 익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데 한 방에 한 방에. 야, 이, 얘는 못 먹는다. 왜 못 먹어? 맛있게 생겼구만.
Thirty seconds.
와, 백구십사 대 때렸다. 백구십사 대. 몸에 불이 붙은 거냐? 오라, 너 방금 뭐 쐈지? 저 돌멩이를. 우와, 폭탄. 왜 그렇게 죽어가냐? 별로 뜨겁지도 않구만. 따뜻한 정도구만. 엄살은 동네 텃세가 장난 아니네 여기. 어, 이게 남정석이네. 야, 이 남정석이 때 내가 지금 드릴이 없다. 이게 남정석이야. 이게 이게. 그리고 여기 들어가도 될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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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체력 빠지는 거 봐. 이 남정석을 좀, 야, 어떻게 좀 안 깨지겠냐 이거? What? 오, 잠깐만, 저거 뭐, 저거 뭡니까? 숨을 못 쉬겠다. 야, 사이클롭스 깨지면 안 돼. 나 여기서 못 나가. 간다. 어디 갔냐 얘. 오우씨. 야, 나도 있다 그런 거, 이 자식아. 오, 이거 봐라. <laughs> 이거 봐라, 이 덩치가. 이거 보세요 아저씨. 이 큰 덩치가 이렇게 잡히네. 우리 그러면 사이좋게 사진이나 한 장. Sea Dragon 레비아탄이시네. 아이고 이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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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저씨 어디가? 어, 아저씨 어디가? 오, 나왔다. 아이고, 지금 보니까 얼굴이 꽤 귀엽게 생기셨네. 그거잖아, 리퍼 레비아탄. 너 저 녀석의 밥이 됐구나. 밖에서는 그렇게 센 척하고 온갖 다니면서 괴롭히면 다 하고 다니더니 여기 오면 그냥 밥이네, 밥. 내가 그놈을 잡아주지. 오늘 전설 한번 찍어보자. 여기서 죽으면 정말 장난 아닌데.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얘는 뭐가 입에서 뭘 뿜네 너. 죽어봐라. 야, 야. 오, 잠깐만, 이거 된다, 이거 된다. 어, 야, 내 거 내놔, 내 거 내놔. 이 자식아, 그거. <laughs> 대기는 개뿔. 어이, 잠깐만. 어디 갔냐? 어디로 주워 집어 던졌냐?
아니, 저건 무슨 구멍이지? 이건 무슨 구멍이지? 일단 뒤에 저 녀석이 붙었는가 봐. 이건 무슨 구멍? 몰라. 날 물지 마, 이 자식아. 이 물었다. 이 물었다. 이. 그리고 뭐 맵 뒤로. 그리고 맵 뒤로 들어와 버렸다. <laughs> 이거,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난 스파이더맨. 어, 이거 <laughs> 진짜 갈수록, 갈수록, 씨. 야, 네. 우리 프라임슈트 다 썩는다. 와, 이거 미친놈 저거. 나 지금 이거 살기 위한 몸부림이라고. 이게, 이게 지금 이, 여기를 조사하고 싶은 생각 따위는 없고 살아야 된다라는 생각밖에 없어 지금. 자, 다 올라왔다. 그래, 뭐 천 메가와트고 뭐시고 이거 들어가는 입구가 어디냐? 찾았다. 드디어 찾음. 어우, 어우, 손에 땀 좀 닦자. <laughs> 아유, 씨. 도대체가 여기가 어디냐 말입니까? 여기 밖에 나가면. 오, 얘 봐라. 개 미친. 아우. 어우. 나 이거 오늘 안에 집에 갈 수 있는 거야 이거? 얌전히 있어라 여기. 어이? 나 집에 갔다 올게. <laughs> 우리 전기뱀장어였네. 그래, 너 잘됐다. 너 가끔 기분 나쁘면 너 가서 한 대씩 패도 되지. 죽지도 않더라. 오, 야, 네가 엘리베이터를 타면은 엘리베이터 다 부셔먹겠다. 근데 뭐 이걸 어떻게 캐라고. 야, 씨, 좀 줘, 이 자식아. 이, 이, 씨. 아니면 드릴 설계도라도 주든지. 드릴 설계도도 안 주고. 내가 의사도 아닌데 대장내시경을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종이학도 천 번 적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데 내 천 번의 칼질로 네가 죽어줬으면 좋겠다. 너는 입으로 불을 쏘지만 나는 손에 조그마한 불칼을 들었다. Dragon Slayer라고 불러다오. 아프냐? 나도 아프다. 넌 맞은 데가 아프지. 난 때리는 데가 아프다. 친구하자. 어차피 이제 너나 나나 거의 거의 불산데. 아유, 죽은 거 아니야. 아유, 죽은 거 아니야. 이런 씨. <laughs> 피 빠진 거 봐. 이거 페이크였다 이거. 오, 천장이잖아. 승천했나? 너 드디어 용된 거냐? 집구석에 뭐 아무것도 없네. 먹을 것도 없냐?
Thirty seconds.
라면이라도. 그 녀석 알고 보면 되게 가난한 녀석이었네. 그 대왕님 목소리가 여기 어디 근처에서 들리는데 여기 벽 뒤에 숨어서 안 나오고 있나. 이제 내가 무서울 때도 되지. 따라다니면서 계속 패고 있는 마치 숟가락 살인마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 정립해놓은 칼질 때문에 내가 아까워서 죽지를 못하겠다. 집에 가지를 못하겠다. 아까워서. 내가 적립해놓은 보험금 다 내놔. 다 내놔 이 자식아. 어디 먹튀를.
여기 난이도 끝내주네, 여기. 신난다. 전쟁통이야. 와. 뭐야? 두 마, 두 마리다.